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법원의 화해 결정으로 집단 암발병 피해를 입은 장전마을 주민들에 대한 위로금 지급과 의료 지원이 내년부터 이뤄집니다. 익산시는 의료지원 세부 기준이 마련된 조례안을 오늘 열린 시의회 임시회에 상정했고 위로금 지급 예산을 다음 달에 열리는 정례회에 올릴 계획입니다. 위드 코로나로 일상 회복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군산에서는 코인 노래방을 중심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미접종자인 10대 학생들이 집단 감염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오늘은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 첫날입니다. 시민들과 자영업자들은 이번 거리두기 지침을 반기며 일상 회복으로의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편 전북도는 다음 달부터 시행될 위드 코로나 체계 전환을 대비해 철저한 개인 방역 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8일 월요일 KCN 종합뉴스입니다. 집단 암 발병 피해를 입은 장전마을 주민들에 대한 위로금 지급과 의료 지원이 내년부터 이루어집니다. 익산시는 의료지원 세부 기준이 마련된 조례안을 시의회에 상정했는데요. 또 다음 달에 열리는 정례회에서 치러지는 내년 본예산에 위로금을 편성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최정호 기자입니다.
장전마을 피해 주민들이 민사조정을 통해 받아들인 것은 위로금과 의료지원. 위로금의 경우 민사조정을 거부한 25명을 제외한 85%의 주민들이 해당됩니다. 위로금은 민변에 전달되고 내년 2월 28일까지 주민들과 합의를 거쳐 분배될 계획입니다. 분배 대상은 금강농산이 운영됐던 시기부터 장전마을에 거주해 환경 피해를 입은 생존 주민들과 사망한 주민 등 140여 명으로 1인당 평균 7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를 위해 익산시와 전라북도는 내년 본예산을 통해 42억 2천만 원을 확보하게 됩니다. 아울러 의료지원금도 지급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익산시는 18일 개회한 익산시의회 임시회에 환경오염 피해자 의료지원 조례안을 상정했습니다. 의료지원 대상은 환경부 역학조사 결과 환경성 질환 상관관계가 인정된 주민입니다. 지원 금액은 두 가지로 분류됐습니다. 건강보험 급여 항목은 1인당 본인 부담금 584만 원까지, 비급여 항목은 282만 원까지입니다. 급여와 비급여 항목을 모두 적용받게 되면 최대 866만 원까지 지원받는 셈입니다. 여기에 환경오염 피해 심의회가 비급여 항목 추가 지원을 인정하면 더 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부의 역학조사 결과에 따라 환경성 질환으로 인정받은 피해자에게 실질적인 구제장치 마련을 위하여 전국 최초로 의료비 지원 조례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오는 28일 익산시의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처리될 예정입니다. 시의회에서는 환경부 역학조사 결과를 통해 상관관계가 인정된 피해자만으로 국한하지 말고 와린과 장고제마을 주민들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례안이 원안 내지는 수정 가결된다면 본격적인 시행은 내년 1월부터입니다.
이번 임시회의 때 통과가 되면 1월 1일부터 조례는 시행이 되고요. 시행되면 바로 저희가 환경오염 피해 지원 심의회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 심의회에서 대상자를 확정하고 이에 따라서 확정되신 분들에서는 의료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민사조정을 거쳐 확정된 위로금에 세부 기준도 마련된 의료지원. 지난 2015년 장전마을 주민들의 집단 암발병 문제가 불거진 지 8년 만에 그나마 행정당국 차원의 보상이 시작됩니다. KCN 최정호입니다.
익산 그린바이오 캠퍼스 조성이 본격화됩니다. 이를 위해 익산시는 오늘 농업기술 실용화재단 익산 LED 협동화단지 개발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린바이오 캠퍼스는 함열 농공단지 2만 8천 제곱미터 부지에 착공을 하게 되며 오는 2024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캠퍼스가 운영에 들어가면 관련 기술을 보유한 벤처기업이 입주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창업 상담과 사업화 자금 지원, 컨설팅 서비스까지 연계되면서 바이오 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는 구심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익산 도시가스 가정용 소매 요금이 도내에서 가장 비싼 걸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신정훈 의원이 밝힌 한국가스공사 자료를 보면 익산은 메가줄당 소매 요금이 16.1원으로 도내에서 가장 비쌉니다. 이어 군산이 15.3원, 전주가 14.9원입니다. 소매요금은 정부가 승인한 도매요금에 도시가스사 공급 비용이 더해져 구성됩니다. 도내 학령 인구 감소가 심해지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김기영 도의원에 따르면 도내 초등학교 10곳 가운데 6곳이 학년당 학급이 1개에 불과한 걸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따라 교원 배치와 교육과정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가까운 학교들을 캠퍼스로 묶어 운영하는 등 다양한 대응책을 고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은파 호수공원 선로 지중화 사업이 내년 1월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내년 1월부터 1년 동안 21억 원을 들여 은파 관리사무소에서 음악분수 앞까지 0.9km의 한전과 통신선로를 지중화합니다. 지중화 사업은 해당 구간의 전주와 통신주를 제거하고 전선과 각종 통신선을 지하로 매설하는 겁니다. 지난 6월 한전에 이어 8월에는 통신사와 이 사업을 위한 협약을 마쳤습니다. 한편 은파 호수공원 순환길은 미관 개선의 필요성과 함께 가공선로 주변 나무로 인한 전선 파손 등 안전상의 문제가 제기되어 온 곳입니다.
성산면 금강호 관광지에 캐러밴 캠핑장 조성이 추진될 계획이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전라북도의 균특 이양사업 방침 결정과 관련해 이곳을 국민 여가 캠핑장으로 조성하겠다는 수요 조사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사업이 균특 이양 사업에 반영되면 오는 2023년까지 도비 10억 원을 포함해 20억 원으로 금강호 관광지에 캠핑장이 조성됩니다. 하지만 수요 조사서를 남원과 임실 등 다른 시군도 제출해 경쟁에서 밀릴 경우 사업 추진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민주당 전북도당 선출직 공직자 평가위원회가 재구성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은 위원 구성을 놓고 국회의원 간의 갈등을 빚었던 평가위원회를 최근 이재훈 전주대 교수를 위원장으로 11명으로 구성했습니다. 이에 따라 위원회는 소속 단체장과 지방의원에 대한 본격적인 평가 작업에 들어갑니다. 위원회는 선출직 공직자들의 도덕성이나 정책 공약 이행률 등을 평가한 뒤 하위 20%를 가려내 내년 지방선거 공천 과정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제238회 익산시의회 임시회가 오늘부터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임시회 첫날 5분 발언을 통해 최종호 의원은 벼 병해충 발생 보상과 대책 마련을, 강경숙 의원은 익산시민 상생 국민지원금 지급을 촉구했습니다. 또 윤영숙 의원은 악성 민원에 대한 공무원 보호대책 마련을, 박종대 의원은 금마 서동공원 사유지 정비를, 박철원 의원은 모현동 부영 2차 아파트 분양가 문제 해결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이번 임시회는 오는 29일까지 진행되며 집행부로부터 올해 업무 결산 보고를 받습니다. 위드 코로나에서 일상 회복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군산에서는 코인 노래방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미접종자인 10대 학생들이 주로 감염됐는데요. 윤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송동의 한 상가. 이곳에 위치한 코인 노래방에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코인 노래방에서 발생한 확진자 수는 지난 주말부터 18일 현재까지 18명. 같은 기간 군산의 총 확진자 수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역학조사 결과 코인 노래방에서 확진된 이들의 대다수는 노래방 주 이용층인 10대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코로나19 백신을 맞지 않은 미접종 청소년 위주로 확진되면서 빠른 확산이 우려되는 상황. 군산시는 확진자가 발생한 세 학교를 대상으로 전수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검사 대상 인원은 A학교 980명, B학교 830명, C학교 600명으로 총 2,400여 명입니다. 전수조사가 이뤄진 뒤에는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학생들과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자가격리를 시행했습니다. 특히 A학교와 C학교의 경우 한 학년 전체가 자가격리에 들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상 분들을 좀 폭넓게 해서 검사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2학년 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2학년 전체를 지금 자가격리해서 한 300명 정도 자가격리 중에 있고요.
시는 자가격리 기간 중에도 지속적인 감시를 통해 확산을 막겠다는 방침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자가격리가 끝나는 2주 때까지는 언제든지 확진자가 계속 여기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좀 있다라고 보고요. 전체가 막 수십 명도 걸릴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 배제를 않고 좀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또 청소년이 자주 찾는 노래방과 당구장, PC방에 대한 특별 점검을 진행, 이번 청소년 집단 감염과 같은 사례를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학부모에게는 자녀의 사적 모임을 통제해 줄 것을 당부하고 미접종 청소년의 감염 위험이 높은 만큼 백신 접종을 독려했습니다. 일상으로의 전환이 이뤄지는 가운데 발생한 군산의 학생 집단 감염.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기 위해서는 개인 방역수칙 준수와 청소년의 백신 접종이 필요해 보입니다. KCN 윤현석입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발생이 7월 초 이후 최소치를 기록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0시 기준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1,050명이 발생했습니다. 확진자 수가 1,000명을 넘긴 지난 7월 7일 이후 103일 만에 최소 수치입니다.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는 국내 발생이 1,030명, 해외 유입 20명입니다. 사망자는 8명이 늘어 2,668명을 기록했습니다. 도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어제부터 오늘 오전 7시까지 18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군산 10명을 비롯해 익산 3명, 전주 2명 등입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도내 확진자 접촉으로 인한 감염이 주를 이뤘고 군산의 경우 10대 학생의 감염 사례가 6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는 4,870명으로 늘었고 감염 재생산 지수는 어제 기준 0.88을 기록했습니다. 오늘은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된 첫날입니다. 시민들과 자영업자들은 이번 거리두기 지침을 반기며 일상 회복으로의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한편 전라북도는 다음 달부터 시행될 위드 코로나 체계 전환을 대비해 철저한 개인 방역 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이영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18일부터 31일까지 2주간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가 연장됩니다. 정부의 11월 위드 코로나 시행 전 마지막으로 시행될지도 모르는 사회적 거리두기. 거리두기 기준이 완화됐습니다. 익산과 군산을 포함한 3단계 지역에서는 기존 접종 완료자를 포함해 최대 8명까지였던 사적 모임 인원이 시설 시간에 상관없이 미접종자끼리는 4명, 접종 완료자를 포함하면 10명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 생업시설 영업 제한도 일부 완화됐습니다. 밤 10시에 문을 닫아야 했던 3단계 지역 식당 카페가 밤 12시까지 영업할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이번 거리두기 지침을 반기고 있습니다.
그 코로나로 인해서 2년에 가까운 긴 시간 동안 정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자영업 하시는 모든 분들이 한 번도 경험하지 우리가 못했던 그런 힘든 시간을 겪어왔는데 이제야 좀 그 기나긴 어려움의 끝이 보이는 것 같아서 기쁨과 희망을 감출 수가 없고요.
일반 시민들도 답답했던 거리두기 규제가 완화돼 숨통이 트인다는 반응입니다.
저희들이 식당에 가면 제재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좀 그 주인하고 트러블이 있을 경우도 있었고, 근데 이제 국가에서 이렇게 이런 방침을 취한다 하니까 저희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좋고요.
식당 카페의 12시까지 영업 제한 연장 외에도 방문 판매 등 직접 판매 홍보관은 운영시간 제한을 해제했고 결혼식도 기존 최대 99명에서 식사 제공 여부 관계없이 최대 250명까지 늘어났습니다. 실내외 체육시설은 샤워실 운영 제한을 해제했고 종교시설도 2단계 수준인 정원의 20%, 접종 완료자로만 구성할 경우 30%까지 허용됩니다. 한편 전북도는 11월 단계적 일상회복 체계 전환을 대비해 외국인 방역관리와 관광지 유흥업소 등을 중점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방심은 금물이라며 개인 방역수칙 준수를 철저히 당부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with 코로나다 아니면 단계적인 일상 회복이다, 다양한 용어로 지금하고는 좀 다른 방역 상황이 전개가 될 텐데요. 어느 장소 어느 공간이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는다면은 대규모의 집단 감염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간 코로나 사투 속에 각종 거리두기로 불편을 겪어왔던 시민들이 일상회복으로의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KCN 이영택입니다.
부동산 투기 의혹으로 기소된 LH 전북본부 직원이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전주지법은 오늘 LH 전북본부 직원 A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정부 합동특별수사본부가 부동산 투기 의혹 수사를 시작한 이래 LH 직원에 대한 첫 선고 사례입니다. 재판부는 LH 직원만 접근할 수 있는 정보를 활용한 것으로 판단된다며 공소사실 모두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A씨는 완주 삼봉주택지구 개발과 관련해 지난 2015년 3월 토지 400평을 지인 2명과 아내 명의로 3억 원에 매수한 혐의입니다. 해당 토지는 5년 새 40%가 넘게 올랐습니다. LH에서 주택을 사들여 징계를 받고도 새만금 개발공사에 재취업한 직원이 징계를 받지 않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김상훈 의원은 새만금 개발공사가 지난 4월 인사위원회를 열었지만 해당 직원이 부정한 방법으로 채용된 것이 아니라며 징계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직원은 LH에서 15채 주택을 사들여 징계를 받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김 의원은 공공기관의 제 식구 감싸기가 도를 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는 28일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내 노상 주차장과 홀짝 주차제를 폐지합니다. 이번 조치는 주차장법과 도로교통법이 어린이 보호구역에 주정차를 전면 금지하도록 개정됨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시는 폐지 구간 인근 주민들의 주차난 해소를 위해 인접학교와 종교시설 등의 개방 주차장과 임대형 소규모 주차장 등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9일부터 열린 2021 한복문화주간 익산이 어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한복문화주간은 철저한 방역과 함께 진행돼 방문객들의 호응이 높았습니다. 한편 2021 한복문화주간 익산은 고백 한복 백제를 입다라는 주제로 렉처 콘서트와 무왕 행차 퍼레이드 등 현장 진행과 유튜브 생중계, 온라인 퀴즈대회 등 다양한 온라인 프로그램을 통해 온 오프라인에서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진행됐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전라북도의 먹거리 통합지원센터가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국주영은, 강용구, 박희자 도의원이 공동 발의한 먹거리 기본 조례안이 다음 달에 입법 예고됩니다. 조례안은 도민의 먹거리 기본권 실현을 위해 전라북도와 관계기관의 책무를 정하고 지역 먹거리 순환체계를 확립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또 5년 단위로 먹거리 종합계획을 만들고 먹거리 위원회 구성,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운영 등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도내 시군 공무원 노동조합 협의회가 18일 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현행 인사 방식이 지방자치를 훼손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무원 노조는 전라북도가 14개 시군의 부단체장을 임명하는 것은 지자체를 감시하는 것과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부단체장을 인사교류라는 명목으로 5급 사무관 승진자를 보내는 것도 기초단체 인사 적체를 유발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따라 공무원 노조는 전라북도의 현행 부단체장 인사 방식을 중단할 것으로 촉구했습니다. 도내에서 가짜 내지는 품질 불량 석유를 팔다가 적발된 주유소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 송갑석 의원이 밝힌 한국석유관리원 자료를 보면 지난 2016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적발된 도내 주유소는 129곳으로 전국에서 7번째로 많았습니다. 적발된 내용을 보면 가짜 석유 판매가 51곳, 품질 부적합이 78곳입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이영택입니다.
1400년 전에 있던 미륵사 석등을 만나볼 수 있는 전시회가 마련됐습니다. 국립익산박물관은 내일부터 내년 2월 13일까지 백제의 빛 미륵사 석등을 주제로 특별전을 진행합니다. 현재 남아있는 미륵사 관련 유물 13점이 공개됩니다. 특히 실증을 통해 확보한 자료를 바탕으로 3D 기술을 접목해 옛 모습을 재현했으며 6.6m 대형 화면에서 나만의 석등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실감 콘텐츠도 마련됐습니다. 익산시가 지역 내 놀이문화 체험 공간을 스토리텔링 책으로 소개합니다. 놀이문화 공간 스토리텔링 책은 실내 놀이터와 어린이 가족공원, 액티비티 놀이시설 등 4개 테마로 지역 내 21개 놀이문화 공간을 나눈 뒤 각 공간의 사진과 설명을 담았습니다. 만들어진 책자는 익산교육지원청과 작은 도서관을 포함한 익산 시내 도서관, 아동 관련 사회복지시설 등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무인 등대 관리에 촬영 장비를 갖춘 드론을 활용합니다. 군산지방해양수산청은 인력이 상주하지 않고 주기적으로 순회 점검하는 무인 등대 관리를 위해 이같이 활용할 계획이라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번 드론 도입으로 시설물에 대한 균열과 파손 여부 등을 신속 정확하고 안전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군산해수청은 177기의 무인 등대를 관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익산시가 위생 관련 음식점 시설 개선을 지원합니다.
시는 식품 접객업소 등의 주방과 화장실에 코로나19 비말 차단 칸막이 제작 등 위생 관련 음식점 시설 개선 지원 사업 참여업소를 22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익산시 식품 접객업소로 공고일 기준 주민등록이 익산시로 등록된 6개월 이상 영업자, 또 최근 1년 이내에 식품위생법 위반 행정처분을 받지 않은 자가 지원 대상이며 지방세 체납업소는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지원 내용은 입식 테이블 교체 지원과 음식점 환경 개선, 방역 환경 조성 등이며 칸막이 또는 파티션은 필수적으로 포함해야 합니다. 이어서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군산 예술의 전당이 러시아의 대표적인 피아니스트이자 작곡가인 세르게이 라흐마니노프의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뮤지컬을 11월 20일 오후 3시와 7시 대공연장에서 선보입니다. 군산 소룡동이 관내 홀몸 어르신과 장애인 가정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직접 세탁물을 수거해 세탁 후 전달하는 이동 세탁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흐린 날씨를 보이다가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도내 최저기온은 4도, 최고기온은 17도로 예상됩니다. 군산의 아침 기온은 10도에서 출발해 낮에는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은 9도에서 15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바다에서 0.5m에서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